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99년 N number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거의 뭐 20한 4, 5년 된 기타 같은데 보관 상태가 아주 good condition 그대로의 기타가 되겠습니다. 예, 이 친구는 또 원래 싱글 픽업인데 여기 지금 덩컨 픽업으로 full 업그레이드가 된 기타죠. Single single humbucker라 clean, 드라이브 모두 사용 가능한 아주 범용 극강의 사운드를 낼 수 있는 아주 그런 full 업그레이드 기타가 되겠습니다. Alder body 3톤 sunburst finish가 됐고 로즈우드 지판에 이 fret은 가만있어 봐, 이게 replace 한번 했나요? 예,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alder body 3TS finish에 서퍼셀 locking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damage가 또 안 들어갔네요. 예, arming, 뭐 clean, 드라이브 뭐 여러가지 톤을 낼 수 있는 아주 Strat, 아주 극강의 톤을 낼 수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N number는 말다시피 99, 99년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이죠. 이게 연식에 따라서 이 serial number Made in USA 로고 자체가 살짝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90년대 특징답게 사각 backplate 펜더 로고가 찍혀있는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예, standard full 업그레이드 덩컨 set 모델이었습니다.